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예, 제가 그 광진구 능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
거기 이제 그 빌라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매도 시점이라든지 뭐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
네. 네네. 네, 능동 빌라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자세한 주소 알 수 있을까요?
그 아차산역 근처예요.
네네. 자세한 번지수는 모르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해결사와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이제 우리 시청자님께서 뭐 아차산역 인근에 지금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는 거고, 그 인근에 어떤 뭐 지금 팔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거네요. 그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그게 어느 정도 지역이 좀 값어치가 오를 것이냐, 그럼 오른다면 좀 더 갖고 있을 필요가 있겠는가, 지금 이런 어떤 궁금증이 있으신 거 맞으세요?
예, 맞는데 이게 저희가 대지 지분이 좀 넓어요.
네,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좀 다른 데는 뭐 땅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니까 얼마큼 되는지 해서 궁금해요.
네. 네네. 뭐 이쪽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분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이제 논하실 때가 있는데, 지분의 값어치를 평가할 때는 사실 그 자체, 그러니까 부동산을 뭐 재개발을 한다던가 뭐 재건축을 한다던가 해서 그 어떤 지분의 역할을 정말 충실하게 할 수 있을 때 그 어떤 그 지분이 좀 중요한 것이고, 지역에 대한 어떤 선호도가 높아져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은 주변에 어떤 뭐 흔히 우리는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죠. 뭐 기업이 들어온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교통이 뭐 편해진다던가, 아니면 주변에 뭐 집값을 올릴 수 있는 뭐 호재, 뭐 개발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따라와 줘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지금 이런 데들은 사실 교통 부분에 있어서는 강 남쪽이라던가 도심, 남쪽이라던가 뭐 도심 이런 쪽으로 들어가기가 용이하죠. 5호선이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뭐 자양동 일대라던가 송파 일대 이쪽하고 같이 이제 영향을 받다 보니까 앞으로 좀 이런 지역들은 좀 가격이 좀 상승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개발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서울시 자체가 개발에 대한 어떤 방향 자체는 지금 거의 역세권 개발로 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역세권 박스 기준에서 사실 개발할 수 있는 라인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을 하려면 저층 주거단지를 찾아서 개발을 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지금 좀 노후도가 심하거나 아니면 역세권 활성화가 좀 덜 돼 있는 곳, 좀 다른 타 지역들보다 가격이 그래도 조금 좀 낮아 보이는 곳을 먼저 타겟팅을 좀 삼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중에 역세권 개발을 지금 선점해서 진행했던 데가 여기 군자역, 그리고 군자역 옆으로 지금 있는 게 아차산, 그리고 아차산 옆으로 이제 군자역에서 옆으로 보면 지금 장안평 이런 데들이 있는데, 이 장안평 일대부터 시작해서 이 줄기를 보면 지금 뭐 중고 자동차 시장 그 활성화하는 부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많이 들어봤어요.
네네. 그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도 활성화를 시키고 일자리를 만들고, 주거 시설은 지금 이쪽으로 와 있고, 그러니까 일자리, 주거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 자체는 지금은 사실 뭐 이렇게 막 대단하게 보이지는 않을 수 있는데, 차분히 한 지금부터 한 1년, 2년, 3년, 4년 계속 변화를 지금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아까 역세권 개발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역세권 개발뿐만이 아니라 지금 서울시 방향 자체가 2030, 뭐 2030년 서울시 생활권 계획 들어보셨나요?
예.
이런 어떤 개발 기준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에 맞춰서 가니까 단기간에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 1년, 2년, 3년, 4년 꾸준히 그냥 변화를 갖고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지역 자체가 우리 과천에는 뭐 서울대공원이 있잖아요. 그죠?
예, 있어요.
그러면 서울시 한복판에 지금 어린이대공원이 있는데 이 공원, 그러니까 녹지를 확보하고 있는 그런 라인들이 별로 없어요, 서울 시내에. 그리고 또 유명 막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놀이공원 막 이런 것들이 다 멀리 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서울에 좀 녹지를 비율을 갖고 있으면서 주거를 할 수 있는 쾌적성을 갖고 있는 데들이 별로 안 됩니다. 몇 군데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들이 이런 어떤 뭐 일자리라든가 교통 그리고 개발 이런 것들 같이 맞물려서 가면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 입장에서 굳이 지금 현재 어떤 부동산을 매도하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보유하시면서 가시는 게 훨씬 더 좀 더 이렇게 어떤 자산 증식하시는데 더 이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한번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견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